마루에 이렇게 앉아있는데 모기놈하고 파리놈이 둘이 이 여기 머리에 탁 앉아갖고 둘이서 할아버지한테 항의를 했대요. 모기가 붙어 그러는 게, 어르신! 어르신은 왜 나만 잡아 때려 잡아요? 저 파리놈은 왜 휘휘 젓기만 하고 나는 왜 맨날 때려 죽여요? 이러니까 할아버지가, 야, 이 모기 같은 놈아, 너는 양심도 없냐? 파리는 그래도 이렇게 비는 흉내라도 내서 겸손이라도 하지. 너는 이놈아 <laughs> 내 여기 머리에 앉아가지고 피만 쭉 빨아먹고 앵앵 귀에서, 예, 귀에서 앵앵 대면서 이 버르장머리 없는 놈, 그러니까 맞아 죽어도 싸. 이러니까 그래 너는 이제 불만 없지? 파리한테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파리가, 아니요, 저도 불만이 있어요. 너는 이놈아 내가 죽이지도 않고 모기는 죽여도 너는 안 죽였는데 왜 불만이 있어? 그러니까 어르신이 머리가 너무 반질반질해서요. 우리는 어르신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미끄러져서 떨어져서 죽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파리가, 그래요, 맞아 죽나 미끄러져 죽나 죽는 거 매한가지야. <laughs> 예, 할아버지가 머리가 없어. 응, 반질반질 하니까 파리가 미끄러져서 떨어져서 죽고, 모기는 피 빨아먹다 죽고 맞아 죽고 그랬대요. 아유 세상에. 그래가지고 어르신이 머리를 좀 길러보려고 해도 머리가 나야 말이지. <laughs>